저 진짜로 주화 입마에 제대로 들어왔거든요.
저희랑 비슷한 수지신 분들 해보시면 똑같을 거예요.
이번에 제가 제안하는 게임을 할 건데 제가 그 홍당티비 예, 그분 영상을 보고 좀 베꼈는데 좀 달라요 근데.
그렇죠. 네. 김진아 선수님. 음, 오케이. 오케이. 뭐가 다른지 설명 좀 해주세요.
자, 근데 백오십 점 하면은 제 생각에 십 분이면 끝날 것 같아요.
아, 좀 빨리 끝나. 아, 이백.
이백 점, 이백에 쿠 둘.
오케이.
쿠 둘은 똑같이 그냥 쿠션으로. 이렇게 이해하셨나요?
이거 뾰록 상관없는 거죠?
이거 뼈 상관없어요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냥 말 안 하고 그냥 빵빵 칠 거예요.
가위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? 아니, 오히려 붙어있으면 안 좋아.
이게 어렵나 근데?
원쿠로 쳐야죠.
아니죠. 백으로 치면 되죠. 어.
나 같은 일 점이라도 못했다 일단.
아니, 일 점 먹기가 어려워.
나 설명 안 하고 그냥 칠게요.
어, 설명 필요 없어요, 이거는.
들어가면 시작인 척 할게요.
그럼요, 그럼요. 그거 하고 싶었어, 나. One, two, three.
대충 치고 나서 들어가면 삼 점! 아! 아! 안 들어갔나요?
대충 치면 되잖아, 이런 거.
쉣, 삼 점짜리다. 찬! 찬!
차차차!
쫑이 나줄거?
여기서 좀 나고, 아.
급할수록 돌아가라고 했습니다.
아, 진짜 개쉽다, 이거는.
원 쿠션, 어, 쓰리 쿠션으로 칠 거면 삼 점 구 점 갑니다.
One, two, 첫째요, 첫째.
뒤에 거요?
Two! 이 점. 개뼈로 치면 돼, 그냥 나는. 안 보이는데 어떻게 칠 거죠? One, two, three.
기공 뒤로 나가주면서! 이것도 저희가 테스트를 거쳐봤잖아요?
아.
저 그때 오 이닝에 십오 점 다 빼신 거 아시죠?
그때 얘기죠?
네네.
최대한 쿠션을 많이 탈 수 있는 뭔지 생각해봤어요.
쿠션이겠죠.
얼추 비슷하죠. 와!
이게 실력도 좀 필요합니다. 어, 이게 뭐 점수 많이 준다고 다 되나?
아, 예.
알았어요! 조금 이따 들어볼게요.
오케이.
삼 점짜리 칠 거라서.
One, two, 삼 점짜리. 야.
삼 점!
빠져라, 제발. 그렇지.
아! 탕탕! 너무 길... 그렇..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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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아니야, 잠깐만요! Two. 삼 점일까, 이 점일까요? 삼 점일까, 이 점일까? 삼 점!
와, 개 잘해.
One, two, 삼 점일까, 이 점일까? 삼 점. 왜 쉽다니까? One, two, 이 점! 양방울로 치면 다 돼, 나는.
오케이. 원쿠를 의식한.
아, 이거 뭐야? 올리면 돼요?
아, 그럼요. 이거 진짜 금방 따라잡거든요, 이거. 이 점!
방금 걸 봤다는 얘기는 안 하시겠죠?
네?
방금 거 보고 쳤다는 얘기는 안 하겠지?
아, 이런 느낌으로 진짜 느낌. 아, 당구 치면서 한번 가르치시죠.
사 점 치셨어요?
삼 점짜리 쳐도 되나요?
아, 돼.
삼 점짜리. 누가 이런 콘텐츠를 짰어요?
당구가 너무 쉬워요.
야, 진짜 좋다. 물론 다음 생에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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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앵글이 나오셔야겠죠? 앵글이 나오셔야겠죠?
근데 맨날 너무 진지한 경기만 치다가 이벤트 하니까 또 재밌네요.
너무 편해요 지금. 왜냐면 이렇게 대충 쳐도 쓰리로 들어가면 삼 점이 되니까 너무 쉬워요. 말하고 치라면 못 쳤죠. 대충 치라고 하니까 되잖아요.
자, 역전. 조금 짧아.
제가 이걸 봤을까요? 뾰록.
저 같은 경우는 알짜가 없습니다. 무조건 쓰리 쿠션. 근데 앞돌이냐 뒤돌이냐 물어본다면 앞돌이라고 말하고 칠게요. 그 정도까지는. 그 정도까지 제가 자비를 좀, 좀 빠지면서 자연스럽게 삼 점 득점. 저는 이렇게 편하게 치면 잘해요. 막 이렇게 막 정확하게 보내야 된대. 어? 정신 그렇죠.
그러니까
개 빼고 아니 개 빼고 칠 거예요? 당구 느낌이 제일 중요해요. 김원명도 말씀하시잖아요.
하세요.
느낌도 중요하다.
하, 하세요.
느낌도 중요하다고요.
들어갔다.
쓰리 맞죠?
쓰리 같아요. 예.
그쵸.
사 점 남았어요. 사 점.
야!
아! 야, 이거 근데 너무 빨리 끝나겠는데? 우리 그거 할까요 그러면은? 마지막에 하나가 남든 두 개가 남든 요거는 쿠션수 맞춰서 빼기.
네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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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이해했어요, 이해했어요.
요 두 개가 남으면은 two 쿠션으로 한 번 쳐도 되고 one 쿠션으로 두 번 쳐도 되고.
아, 이해했어요, 이해했어요. 아, 이해했다니까요? 아, 이해했다니까요.
오케이.
이것도 역전 나가기 쉬워서.
맞아요. 역전 당하기 쉬워요.
맞추기 세 사점이 남았잖아요.
초크로 와!
쓰리크로 이거 하나 먹은 뒤에 네, one 쿠션 하나 칠게요.
one 쿠션으로 하나 치겠다.
길게 해서 나도 들어가고.
어퍼컷.
<laughs> 이게 당구인데 얼마나 좋아.
자, 이거 one 쿠션 어떻게 해?
살짝 끌어가지고.
제 운빨 게임. 어? 빵 아니에요? 그러면 다이렉트가 센가? 어? 그러네.
아, 맞네. 그 생각을 못했네.
야, 근데 그거 뭐냐?
One, two 좀. 이건 투쿠가 나올 수도 있죠. One, two.
Two. 진짜로? 아 진짜로? 아 진짜로? 아 진짜 two야? 진짜로? 야!
나 이제 쿠션 치면 돼요.
나 여덟 개밖에 안 남았어요. 쓰리코로 두 번 치면은 끝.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렇죠. 와, 진짜 나 이런 식으로 당구 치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. 뭔 말인지 알죠? 평생 안 해요, 평생. 이 정도로 실력이 늘어서 이백도 이 시간에 뺄 수 있을 정도.
아 이런 느낌으로 친다면
다음 생
맥도날드. 야, 말하고 칠할 땐 맥도날드 절대 안 치고.
맥도날드.
어,
Two. 아, 써버렸네.
아니요.
어? 어?
야, 또 어떤 대단한 걸 보여주시려나?
죽여줘? 오케이, 보여줄게.
아, 뚜리로 가는 거예요?
혹시 가만히 있을 수 있어요?
야!
이렇게 치면
와, 돼버렸네.
되지 그러면.
야, 잠깐만.
나의 영역. 원컵 치면 되잖아요 이제. 맞죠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어, 쿠션이에요?
쿠션이에요.
자, 뾰록인가봐 인간이.
복수한다.
아! 아! 딱 눕자마자 쳐서는 그 약간 멋있는.
아이, 왜 이렇게 방방 떠요, 사람이. 정확하게 이거 찔러 넣었습니다.
정확하게.
아!
우리가 실제로 친 점수가 몇 개쯤 될까요?
한 칠, 팔십 점 정도, 일곱, 여덟 개 줬을 것 같아.
여덟, 여덟 개쯤 되려나? 좀 물어봤어요.
세보시면 되죠. 원, 투.
여기서 영상 끝나, 여기서 쫑나서 막 들어가는 그림까지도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아, 아니.
우와!
포쿠션, 쓰리.
그만. 가만.
내가 알아.
아, 쫑이 나버리냐?
가만 쿠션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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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대회전 막 돌려서 개편어.
어, 니, 어, 맞아.
인정하니까 얼마나 좋냐. 음.
보고 쳐. 이거 어떻게? 그렇게 어려울 수 있지 않는 공일 수도 있지 않을까?
아, 그렇네. 조금 더였네. 아, 이런. 몇 번은 했어.
될 뻔이 아니라 되는 거였어.
그리고 공 줬어.
고마워.
알아. 가만! 지금 가만!
설마? 아, 진짜다.
와! 야!
대충 쳤, 대충 쳤잖아.
아니, 정확하게 그렇네요.
좀 생각 안 했잖아.
조금은 생각 안 했네요. 응, 없다. 천지가 없다. 치면 없다.
아, 돌렸구나.
어? 아니! 아!
아, 야, 이거 말하고 치라고 하면 못 쳐, 이런 공은. 대충 치라고 하면은 또 친다. 마인드 차이야, 마인드 차이. 누구 배가 그렇게 꼬르르 거리지?
와!
누구 배가 그렇게 꼬르르 거리지? 말하고 치면 못 친다니까? 대충 치라고 쳐. 아, 아까 수주가 치려다 실패하고.
와우! 마지막에 멋있게 치면서 엔딩하는 각 나왔다.
저기 아니면은 없었는데.
앞돌리 나오나? 이렇게 끌리가 될까요? 이렇게 딱.
그냥 대충 저기로 보내놓는다 이런 마인드잖아요.
그렇죠. 공 쳐야죠, 당연히.
쓰리가 아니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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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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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. 아, 아, 아.
아! 아! 이야!
쪼,
쪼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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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빠이
와. 또 이렇게 치네. 와.
잉 잉.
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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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개빡쳐. 와, 이렇게 못 치는데 졌어. 와, 와,
세일록세로 궁뎅이 궁뎅이.
진짜. 아, 근데 좀 스트레스가 풀리네, 이렇게 치니까.
아, 한 번쯤 하니까 재미 재미가 많이 나서.
괜찮아요. 원래는 이 다음에 촬영이 또 토론을 하기로 했었는데 저희가
그렇죠. 토론 한번 언질만 해드릴까요? 예를 들어 뭐 라처롱으로 살기, 네, vs 그리고 승그리 vs 징그리 누구로 살래 뭐 이런 거 하려고 했는데
정치원으로 살기, 다시 태어나면 누구로 살 거냐 이런 거 토론하려고 했는데 징글인데, 예. 자, 어쨌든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랬는데 일반 랭겜 한번 돌리실래요? 배치고사?
배치고사.
어, 정석룰.
오케이, 이번에는 그러면 다음 경기는 원래 하던 룰로 한번 돌아가 보죠.
오케이. 원래 하던. 오케이.
아무튼 토론도 여러분 생각해보시고 재밌을 것 같으면 댓글 많이 써주세요.
어, 토론 주제도 한번 써주시고 어쨌든.
음, 알겠습니다. 다음 경기 돌아올게요.